네, 오늘은 그 7월 9일 밤 한 11시 50분이 조금 넘었습니다. 오늘 또 그냥 날씨도 덥고 해서 <clears throat> 네, 집 근처에 공원에 맨발길을 좀 하러 왔습니다. 일단 <clears throat> 뭐 여기는 주로 이제 잔디밖에 없으니까 잔디에서 이제 이렇게 맨발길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발에 아무래도 좀 물기가 있으면 이제 이 전류가 좀 더 잘 통하기 때문에 발에 일단 좀 그 물을 좀 묻히고 발에 물을 묻히고 그 다음에 맨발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수도가 있습니다. 이제 수도가 있어 갖고 그 발에 좀 물을 묻히고 뭐 이렇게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여기는 주로 이제 잔디라서 뭐, 네, 그냥 잔디 위에서 맨발길을 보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밤이 12시가 다 됐는데 뭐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좀 늦은 밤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은 네, 별로 또 예, 보이진 않습니다. 금년에는 이제 날씨가 이게 유난히 더운 것 같아요. 지금 뭐 아직 7월 뭐 9일인데 벌써 뭐 7월 말 뭐 <clears throat> 8월달 그런 날씨 같습니다. 뭐 날씨가 또 덥다고 해도 또 우리 또 예, 저 맨발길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또 뭐 맨발길에 또 계속 이렇게 <clears throat> 또 해야 되겠죠. 예, 건강을 위해서.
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 이 잔디에서도 그 전에 그 접지 그 테스트기로 이제 테스트를 좀 해봤습니다. 이게 발바닥으로 잔디를 밟으면서 걷는데 이 땅에서 올라오는 그 자유전자 그 음전하가 어떤 이 전류가 잘 통하는지 어떤 그 저항은 없는지를 테스트를 했는데, 지금 제가 밟고 있는 이 잔디 쪽에서는 그 접지가 이렇게 잘 되는 걸로 그렇게 또 나왔습니다. 그 저항값이 이제 0.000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저항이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전류가 잘 통하는 그런 이제 땅이라는 겁니다. 하루에 또 일과를 마치고 또 저녁을 먹고 또 집에 좀 쉬었다가 집 근처에 이렇게 공원에 나와서 또 이게 맨발걷기 할 수 있다는 것도 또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너무 더워도 지금 모기가 그렇게 별로 없네요. 그래도 모기가 한 마리는 쏜 것 같은데, 모기가 가장 많이 활동하는 온도가 한 25도랍니다. 그래서 한 25도 정도 됐을 때 모기가 이제 많이 다니는데, 몰고 하는데 지금 온도가 한 29도, 8도, 9도, 밤이지만 29도 막 이렇게 되니까 그래도 모기가 그렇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주로 이제 집 근처 놀이터에서 이제 맨발걷기를 하는데, 거기는 주로 이제 그 모래에서 한다고 합니다. 모래에서 하루에 1시간 정도 맨발걷기를 하는데, 살이 좀 많이 빠졌다고 저한테 또 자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땀도 좀 흘리고 그래서 좀 상쾌하다는 말도 하고.
네, 지금 현재 이렇게 뭐 공원에 이렇게 놀이터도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인천의 승기 어린이 공원인데 뭐 놀이터도 있고. 이 공원에는 <laughs> 제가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맨발 걷기 하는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아직 <laughs> 이 공원에서 아직까지 맨발걷기 하는 분은 아직 보지를 못했거든요. 그래서 아직은 이 공원에서는 저 혼자 일단 맨발걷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이 지금 평일이죠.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평일입니다. 그러니까 아마 또 직장인들이나 뭐 사업하신 분들은 또 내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지금 뭐 밤이 거의 12시 좀 되는 그런 시간이라서 뭐 지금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주말 같으면 뭐 사람이 좀 있을 것 같은데, 그 맨발로 걸으면 그 지압이 이렇게 잘 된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뭐 구두나 이제 뭐 운동화를 신었을 때는 이제 그 깔창도 있고 그 신발이 어느 정도 체중을 좀 잡아주기도 하는데, 이 맨발은 이 발바닥에 그 발바닥과 땅이 이제 바로 이렇게 마찰이 되기 때문에 그 발바닥에서 이제 체중을 이제 다 이제 지탱을 해주기 때문에 약 한 1.5배 정도 가해지는 무게가 신발이나 구두를 신을 때보다 한 1.5배 정도의 그 그 충격이 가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압이 또 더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사람의 발바닥은 약 한 7,200개의 혈이 있다고 합니다. 그 7,200개의 혈이 발바닥에 있는 혈이 이제 이 흙이나 어떤 이 잔디와 이렇게 걸으면서 체중으로 어떤 <clears throat> 그 무게가 느껴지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이제 발바닥에 그 혈이 이제 자극을 받아서 또 혈액순환도 몸 전체 혈액순환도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걷다 보니까 벌써 또 10분이 지났네요. 네, 하여튼 좋은 밤 되시고, 네, 편안한 밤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